오늘은 영 점 십오 점 영. 아, 네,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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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탈 수 있어요. 잠시만요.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렇게 점프 게이지가 이렇게 되거든요. 게이지. 그리고 이렇게 열어서 장을 빼면 이게 못 움직여. 응? 못 움직여 이게. 그래서 안장 꼭 착용해. 길들일 때는 이 먹이를 주면 됩니다. 밀 주면은 길들일 수 있거든요. 자, 크리로 한번 해볼게요. 크리. 아이고. 그리고 웅크르기 누르면 이게 아이고 이게 다시 안녕 이렇게 로그인을 할 수 있는데 로그인을 안 하면 도전과제를 못 하거든요. 로그인하면 이런 식으로 도전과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오십육 개. 뭐뭐가 추가됐냐면 일단 말 스폰하라고 이런 뭐 다이아몬드, 금, 철, 가, 그리고 안장도 추가됐고 말도 추가됐고 끈끈이 피스톤, 피스톤 뭐 이런 팔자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. 답변에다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이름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름표. 그리고 이게 아, 됐다. 아, 이게 내려갈 때 이렇게 돼요. 아, 되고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플레이어 초대 그리고 도전과제는 뭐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되고요. 플레이어 초대는 이렇게 친구를, 친구가 들어오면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돼지도 탈 수 있습니다.
안녕. 그렇지만 시간이 있어요. 그리고 이걸 계속 쓸 수가 있더라고요. 계속 사용. 이렇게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요. 당근 낚싯대로. 제 핸드폰이 좀, 그리고 추가된 게 당나귀, 엔더맨, 아 엔더맨은 아니고 이 위 꺼내보죠. 오야. 이렇게. 그리고 허스키는 사막 좀비라서 그 해에 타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뭐 총 이런 다양한 것들이 추가됐는데, 그리고 화염구도 추가됐습니다. 추가됐죠. 네, 좀비 말은 탈 수가 없어요. 좀비 말. 아닌가? 탈 수 있나? 탈 수 있나? 정말 신기하죠? 화염구는 불을 피울 수 있어요. 뭐 날아가는 건 안 되는 것 같네요. 음, 뭐 이 정도가 끝인 것 같네요. 이렇게 끈 갖다가 이렇게 줄을 묶을 수 있어요. 나 이렇게 울타리를 터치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오, 이렇게 탈 수 있거든요. 음, 일단 위를 운테스트. 웃! 아, 그래도 뭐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, 가만히. 이렇게 길들여야 돼요, 얘를. 야, 도망가지 마, 도망가지. 야, 가만히 있어. 어어, 백마? 키, 백마 줬어. 좋아요. 백마, 백마. 이야. 이 정도면 됐겠지. 언제쯤 길들일까요? 타야지. 이렇게 길들이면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안장은 꼭 채우셔야 되고요.
그 정도로 좀 높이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높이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상태라. 오, 돼지가, 돼지, 잘가. 그리고 양을 죽이면 양 이렇게 할 수 있고, 이렇게 피스톤을 다시 부시면 또 이렇게 다양하게 점프맵, 뭐 탈출맵 그런 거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죠? 그럼 전 될까요 이걸? 응? 이거 리뷰 끝내야 될 것 같은데? 뭐 이상 파칠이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네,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필수겠죠? 에헤. 저는 이만 갑니다. 아, 오늘 참 힘들었어요. 네, 설명에는 제가 링크 영 점 십오 점 영을 걷다가 써놓을게요. 링크를. 그리고 뭐 다운로드 눌러야 되는데 뭐 어떤 거 이상한 거 뭐 설치하라고 그런 거 뜨는데 그런 거 설치하지 마세요. 백마야 미안하다. 야, 미안해. 아, 양 한번 죽여줄게요. 양. 양. 야, 뭐야. 이렇게 양을 흑! 이렇게 죽이면 양고기가 나옵니다. 여기 양고기. 양고기. 리뷰를 끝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바이바이. 아이고.